안녕하세요. 피셔인베스트 피셔입니다. 경제를 전혀 모르는 경알못이라고 하죠. 자, 딱 듣기만 해도 쉽게 경제를 이해할 수 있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제가 시작하자마자 어려운 경제지표만 딱 이야기하고 어려운 용어 써가면서 아는 척하면 재미 하나도 없죠. 자, 그게 바로 예전에 전데요. 자, 지금 보여드리는 게 제가 예전에 하던 경제지표 설명 방송입니다. 이 당시에 보면 뭐 자려고 지금 틀었어요. 자기 전에 제가 듣다가 잠듭니다. 뭐 이런 댓글이 상당히 많아요. 뭐 사실 들어주셔서 되게 감사했죠. 사실 저도 자기 직전에 잠 안 오면 옛날 영상 틀어놓고 잡니다. 자, 그런데 계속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최근에는 관심 있는 이슈에 이 경제를 녹여서 최대한 재밌고 쉽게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한번 오늘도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정치권에서는 작년부터 완전 재밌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먼저 현재 문재인 정부에서 영국의 정치경제학자 애덤 스미스의 국부론이라는 책에 나오는 정책들을 현실에 그대로 실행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자, 애덤 스미스는 십팔 세기 영국의 경제학자고요. 국부론은 그 당시 사회를 비판하고 어떻게 하면 국가가 부강해질까 이것을 제시한 책이었죠. 자, 그런데 갑자기 작년에 야당, 자유한국당이죠. 여기서 애덤 스미스의 국부론을 계승해서 민부론을 펼치겠다, 뭐 이런 얘기가 갑자기 나옵니다. 자, 여야가 한 명의 경제학자의 이런 이론을 바탕으로 서로 대립을 하고 있는데 이게 대체 무슨 일일까요? 과연 애덤 스미스의 국부론에 나오는 내용이 뭐고 현재 우리나라에서 일어나는 이 일이 대체 뭔지 한번 재밌게 알아보겠습니다. 애덤 스미스 국부론 뭐 이렇게 하면 좀 어렵게 들리실지도 모르겠지만 경제 전혀 몰라도 됩니다. 그냥 옛날 얘기 듣는다 이렇게 생각하고 쭉 들어보면 누구나 이해가 되시니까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국부론이라는 책은요, 과거 천칠백칠십육 년에 쓰여졌어요. 그런데 이 책이 쓰여질 당시에 두 가지 아주 아주 중요한 배경이 있습니다. 자, 먼저 산업혁명입니다. 대충 산업혁명이 뭔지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자, 바로 요 전 영상에서 아주 자세히 설명드렸거든요. 자, 영상 맨 마지막에 제가 이 링크 넣어드릴 테니까 못 보신 분들 보면, 어, 되시고요. 그래서 일단 산업혁명이라는 배경은 패스하겠습니다. 자, 그거보다 더 중요한 배경이 있는데 바로 이 중상주의라는 겁니다. 자, 중상주의 하자마자 벌써 뭐 중학교, 고등학교 다닐 때 세계사 시간이나 뭐 국사 시간에 이렇게 의미 없이 배우던 이런 아픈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르실 겁니다. 자, 우리 모두는 사실, 어, 잘못된 교육의 피해자들이니까요. 자, 일단 천구백칠십육 년, 그러니까 십팔 세기죠. 당시 영국을 포함해서 온 유럽에서는 이 중상주의라는 것이 퍼져 있었습니다. 네, 근데 중상주의 이게 뭐냐? 십팔 세기 당시 유럽 대부분이 그랬고 영국도 그렇죠. 국왕을 중심으로 하는 이 중앙집권 체제였습니다. 자, 그런데 항상 역사적으로 이 국왕국가는 제일 먼저 하는 짓거리가 있죠. 바로 뭐냐? 왕권 강화. 자, 항상 뭐 국사나 세계사, 뭐 중간 기말고사 정답은 대부분 왕권 강화죠. 자, 근데 십팔 세기 영국도 마찬가지예요.
자, 왕권을 강화하고 절대적으로 복종하게 만들려면 국왕 직속의 군대가 필요합니다. 자, 이것을 상비군이라고 하죠. 항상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뭐 언제든지 왕권에 도전하면 가서 깨부술 수 있는 이런 군대가 바로 필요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항상 군대를 준비시키려고 하면 돈이라는 게 엄청 많이 듭니다. 자, 당시 천칠백 년대 프랑스의 상비군은요, 십육만 명이었어요. 자, 그리고 동일한 기간에 지금의 스페인, 그 당시 에스파냐라고 하죠. 당시 이 왕위 계승 전쟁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상비군만 십만 명이 넘었습니다. 영국도 당연히 상비군이 십만 명이 넘어 있었죠. 자, 이렇게 뭐 대다수 유럽의 국가들이 상비군이 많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당연히 자국에서 반란을 막는 것도 있었지만 당시 십팔 세기 당시에는 유럽 각국이 엄청나게 많은 전쟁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에스파냐의 왕위 계승 전쟁, 오스트리아 왕위 계승 전쟁, 뭐 칠 년 전쟁, 이렇게 무수한 전쟁이 있었고요. 이때 상비군을 포함해서 뭐 용병들이 당시 나가서 전쟁을 했었죠. 가장 중요한 건 땅 따먹기죠. 먹을 게 부족했으니까 땅에서 경작을 해야 되는데 당시 농업기술도 부족해서 농사를 짓고 나면 한 삼, 사 년 땅 힘을 기르려고 땅을 놀렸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땅이 많으면 많을수록 뭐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니까 서로 땅을 차지하려고 많이 전쟁을 했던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항상 군대를 보유하려면 이 국왕은 엄청난 돈이 필요했을 겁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당시에 이 돈을 전부 세금으로 충당을 하려고 하면 국민들이 못 살겠다고 반란을 일으키고 뭐 짜증나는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자, 그래서 왕실은 이렇게 대상인들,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이런 대기업들과 결탁을 합니다. 자, 왕실은 대상인들에게 이런 중요한 물품에 대해서 독점권을 부여합니다. 결국엔 뭐 대부분의 물건이 독점권이 부여가 되죠. 자, 일단 이렇게 독점이 생기면 가격이 아무리 비싸도 사람들은 그 기업에서만 그 제품을 사야 되니까, 자, 그러니까 막대한 이익이 발생하죠. 그러면 그 당시 이런 대기업들은 왕실에서 부여받은 이 독점권으로 얻은 그 이익의 일정 부분을 왕실의 세금으로 납부를 합니다. 자, 그래서 왕실은 받은 돈으로 군대를 유지하고 뭐 왕권을 강화하는 데 쓰고, 당시에 뭐 대기업, 이 대상인들은 독점으로 이익을 극대화하는 상부상조를 했던 거죠. 자, 그리고 독점력을 더 강화하기 위해서 이 수입품에 대해서 고율 관세를 부과하죠. 지금 트럼프처럼요. 반대로 수출은 더 많이 하려고 이렇게 장려를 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있죠. 왕실과 상인들이 결탁하는 것을 정경유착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독점권을 가지고 물가를 계속 올리는 것을 담합이라고 하죠. 자, 이런 정경유착과 담합이 십육 세기부터 십팔 세기까지 이 유럽 전체에서 이어지면서 영국도 그렇고요. 왕실하고 상인들은 점점 부유해지는데 서민들의 생활은 점점 어려워졌던 겁니다. 뭐 중상주의가 뭐냐? 그냥 정경유착과 담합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이렇게 십칠, 십팔 세기 중상주의가 아주 심각했던 이런 시절, 이 영국에서 일반 서민들의 삶은 어떻냐 하면, 자, 일단 십칠 세기 영국에서는 빈민구제법이라고 해서 실업자나 불황자가 되면 이 귀를 잘라버렸습니다. 자, 이게 뭔 웃기는 짓이냐. 자, 당시에 엔클로저 운동이라고 해서 땅에다가 울타리를 쳐서 양을 키웠어요. 자, 그래서 농사를 지어야 될 땅도 부족하고 사람들이 실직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어요. 당시 왕실과 정치인들의 생각은 뭐였냐? 실업자가 되거나 이렇게 돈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불량자가 되면 자, 뭘 해서든 네가 먹고 살 수 있는데 결국에 네가 일을 안 해서 못 먹고 사는 거다 이러면서 귀를 잘라버리면 사람들이 어디서든 취직을 해서 일을 해서 먹고 살 거 아니냐, 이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귀가 잘리기 싫으면 어디라도 들어가서 일을 하라는 거죠. 당시 영국의 이런 서민들은 뭐 죽으나 사나 태어나자마자 죽을 때까지 일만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당시 영국 남자들은 열여덟 시간을 일했고요. 여자들은 임신부 포함해서 열다섯 시간 일했습니다. 어, 왜 남자들은 열여덟 시간, 여자들은 열다섯 시간이냐? 여자들은 세 시간 동안 집에 가서 뭐 빨래 청소하고 밥하고 뭐 애 보고 이런 거 하라는 거죠. 결국 딱 세 시간. 자, 그리고 애들도 다섯 살이 되면 일을 시작했어요. 단 대신에 애들은 조금 봐줘서 하루 열두 시간씩 일을 했습니다. 대단히 힘든 시절이었죠. 일단은 귀를 안 잘려야 되니까 어디 가서 일을 해야 되니까 일할 사람이 넘쳐났죠. 자, 그러다 보니까 급여가 어마어마하게 낮았고 노동 환경도 최악이었어요. 자, 당시 뭐 일하다가 다치면 그냥 쫓아내고 아니면 병 걸려도 쫓아내고 뭐 이랬었죠. 자, 그래서 십팔 세기 당시 영국 노동자들의 평균 수명은 이십 세였습니다. 스무 살을 넘기지 못했던 거죠. 이런 비참한 상황을 지켜보던 이 애덤 스미스라는 이 정치 경제학자는 도저히 영국이 이래선 안 되겠다 생각해서 국부론이라는 이 책을 쓰고 이 내용으로 왕실을 설득하고 사회를 변화시키려 합니다. 애덤 스미스 이분이 가장 먼저 말한 것이 바로 재벌 개혁입니다. 자, 그러니까 당시 대상인들, 지금으로 말하면 재벌 대기업이죠. 당시 이들이 독점권을 가지고 있었죠. 그리고 정경유착을 통해서 세력을 키웠는데, 자, 이것을 금지하고 정경유착을 끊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당시 애덤 스미스가 그냥 국왕한테 야, 독점 나쁜 거야, 정경유착이 나쁜 거야 이렇게 도덕적으로 이야기했다면 씨알도 안 먹혔겠죠. 자, 그런데 이 애덤 스미스는 경제를 중심으로 논리적으로 설득을 합니다. 왕실에서 대상인들에게 독점권을 부여해주면 교환이 제대로 일어나지도 않고 소비도 제대로 일어나지도 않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결국에 생산과 효율이 떨어져서 오히려 영국이 다른 나라보다 부강해지지 못하고 못 살게 된다는 거죠. 자, 제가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옷핀이 있죠. 이 옷핀 이거 하나에 구십 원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 옷핀을 만들 때 혼자 만들려면 철을 일단 얇게 피고 그리고 또 구부리고 끝을 또 뾰족하게 갈아야 되죠. 완전 힘들죠. 그래서 하루에 한 이십 개 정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원가가 제로라면 하루에 이걸 팔아서 벌 수 있는 수익은 개당 구십 원에 이십 개 만들어 팔아서 천팔백 원의 이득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한 사람은 하루 종일 철을 얇게 피는 일만 합니다. 자, 그리고 이걸 최대한 많이 만들어서 개당 삼십 원에 다른 사람에게 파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얇게 만들어진 철을 산 사람은 이걸 하루 종일 구부리는 일만 합니다. 자, 그리고 이걸 개당 삼십 원에 사온 거에 또 삼십 원을 더 붙여서 육십 원에 팝니다. 자, 그리고 이 구부러진 이 얇은 철을 산 사람은 하루 종일 끝을 뾰족하게 가는 일만 합니다. 그래서 옷핀을 완성하죠. 자, 그리고 이 완성된 핀을 개당 구십 원에 판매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들이 하루 종일 똑같은 일만 반복하고 자유롭게 교환을 해서 핀을 몇 개 만들 수 있는지 계산을 해보니까 약 인당 만 육천 개의 핀을 만들더라는 겁니다. 혼자 핀을 만드는 게 아니라 분업을 해서 아, 하루 종일 자기가 하는 일만 계속 하다 보면 하루에 만 육천 개나 만들어진다는 거죠. 자, 그래서 하루 종일 한 사람이 한 가지 일만 반복해서 삼십 원의 이득을 남겼죠. 그렇게 해서 얻어지게 되는 수익은 삼십 원 곱하기 만 육천 개 이렇게 해서 사십팔만 원의 수익을 얻는다는 겁니다. 자, 이게 바로 분업과 교환의 힘인데요. 자, 그런데 만약에 정부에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독점권을 부여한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철을 얇게 피는 사람은 이 사람에게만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개당 삼십 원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백 원을 받아버리면, 자, 그럼 너무 비싸니까 그 사람에게 살 생각을 안 하고 지가 얇게 펴서 만들겠죠. 또 철을 얇게 펴서 구부리는 일만 하는 사람도 그 기능이 있는데 그 사람도 개당 육십 원이 아니라 뭐 백이십 원 받아버리면 철 끝을 뾰족하게 가는 사람은 그 사람한테 안 사고 역시나 또 지가 그냥 만들겠죠. 자, 그렇게 독점을 하게 되면 여럿이 만들어서 하루에 만 육천 개를 만들 수 있는 걸 비싸니까 지 혼자 만들어서 결국에 이십 개밖에 못 만든다 이겁니다. 이런 독점은 자유로운 교환과 분업을 못하게 만들어서 생산성을 저하시킨다는 거죠. 자, 이것은 오핀뿐만 아니라 전쟁에 쓰이던 총이나 총알 등 군수물자를 만드는 대로 그대로 적용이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각자가 잘할 수 있는 것을 만들고 이것을 자유롭게 교환하면 엄청나게 생산성도 높아지고 경쟁자가 또 생기니까 더 많이 생산해서 가격도 더 낮아져서 다른 나라보다 월등히 생산성이 높아지고 부강해질 수 있는데 이 독점이라는 것 때문에 이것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왕실은 지금처럼 이런 대기업, 그러니까 대상인들에게 부여하던 독점권을 철폐하고 모든 사람이, 그러니까 영국 모든 국민이 공평하고 자유로운 시장에서 거래를 할 수 있게 정부가 이것을 관리하는 이 공정거래 관리의 역할을 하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보이지 않는 손이 균형을 맞춰서 생산성을 가장 높이는 방향으로 시장이 잘 흘러가서 영국을 부강하게 만들 것이다. 이렇게 국왕을 설득했던 거죠. 자, 그래서 비옥한 토지를 보유한 프랑스나 식민지를 먼저 발견한 에스파냐보다 더 영국이 생산성이 높아져서 최강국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보면 재벌개혁, 어디서 많이 봤던 내용이죠. 바로 현재 정부에서 실행하는 정책이 재벌개혁입니다. 대기업들이 누릴 수 있는 비대칭적인 정보력이라든가 이런 자금력, 이런 힘의 논리를 깨고 정부가 이런 독점적인 힘을 관리하고 자유로운 경쟁을 유지하겠다는 거죠. 자, 지금 정부에서 실행하는 정책이 바로 이거 아닙니까? 자, 그리고 애덤 스미스가 말하는 정부가 나서서 자유롭게 거래를 할 수 있는 이런 공정 거래를 유지해야 된다. 이것도 어디서 많이 보던 정책이죠. 자, 현재 정부의 삼 공약 중 하나가 바로 공정 경쟁이죠. 자, 그리고 애덤 스미스의 국부론에서는 최저 임금에 대해서도 말합니다. 노동자들에게 임금을 인상해 주는 것이 고용주에게 오히려 이득이 된다고 설득을 하는데요. 자, 임금이 높을 때 근로자들은 더 잘 먹고 건강해지고 저축을 하게 되고 그들의 현재 상태를 개선할 희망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근로자들이 자발적으로 더 부지런히 일하게 만들고 그에 따라 생산성이 더 증가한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근로자들에게 충분한 휴식이 주어질 때 생산성 또한 더 높아진다고 말합니다. 자, 결국 노동자들에게 충분히 가정을 부양할 수 있도록 임금을 인상하고 충분한 휴식을 보장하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는 것이 도덕적으로 옳다 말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이렇게 하는 게 생산성을 더 높여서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 수 있다. 그것이 바로 국부의 원천이다 하면서 왕에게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설득했던 게 바로 이 애덤 스미스의 국부론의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도 어디서 많이 본 내용이죠. 자, 현재 일자리 정책이 최저임금 인상 그리고 주 오십이 시간 근로 정책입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과거 천칠백칠십육 년 영국에서 애덤 스미스가 쓴 이 국부론의 내용이 전부 우리나라에서 현재 실행되고 있는 이 핵심 정책들이죠. 자, 그래서 경제를 아는 사람들이 보면 현 정부에서 이미 국부론의 내용들을 실전에 적용을 하고 있었는데 뭐 갑자기 야당에서 국부론을 계승한 민부론을 펼치겠다고 하니까, 자, 이게 무슨 여당과 야당이 국부론을 중심으로 어, 우리나라 정치권이 이제 대동단결하는 거야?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경제를 아는 사람들이 보면 좀 웃긴 일이 아닐 수 없는 거죠. 자, 그리고 경제를 모르는 분들이 봤을 때 사실 오히려 애덤 스미스를 깎아내리는 이런 일이 생겼어요. 자, 그러니까 뭐냐면, 자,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맨날 애덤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 자유방임, 뭐 작은 정부 이것만 달달 외워서 중간고사, 기말고사, 뭐 수능까지 시험 문제만 푼 게 바로 우리 세대입니다. 자, 이렇게 콩나물 시루처럼 학생들을 교실에 가두고 그냥 우리는 가르칠 테니까 니네는 외워, 이런 주입식 교육을 한 피해죠. 자, 그래서 애덤 스미스라는 인물을 얘기하면 정부 간섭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라. 그리고 자본가 대기업의 이익만 대변하는 어찌 보면 뭐 자본주의의 개, 뭐 이런 식으로 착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서민들의 삶 따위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는 그런 사람으로 오해하기 쉽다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함께 국부론의 내용을 알고 봤더니 사실은 완전히 반대죠. 자, 애덤 스미스는 십팔 세기 영국의 산업혁명 당시 비참한 노동자들의 삶을 개선하고 국가 구성원 모두가 가장 가난한 사람들까지도 잘 사는 부강한 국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이 논리적으로 경제 법칙을 통해서 설명한 위대한 경제학자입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아는 착각과 다르게 당시 독점적인 대기업, 그러니까 대상인들, 이 자본가들에 대항해서 절대 다수였던 노동자들의 삶의 질을 개선시키는 방법을 가장 경제적으로, 가장 논리적으로 설득했던 인물이죠. 자, 그래서 경제학에서는 애덤 스미스를 경제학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죠. 자, 늘상 말씀드리는 것이 있습니다. 자, 우리는 신문이나 티비, 요즘은 그리고 유튜브가 되겠네요. 자, 이런 매체를 통해서 끊임없이 정보를 강제적으로 주입을 받습니다. 자, 그리고 그것이 반복되면 특정한 누군가가 의도해서 만들어진 정보까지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받아들이게 됩니다. 자, 우리가 스스로 옳고 그름을 분별하고 판단하는 능력을 잃게 된다면 우리는 조지 오웰의 소설 천구백팔십사에 나오는 빅브라더의 우민화 정책에 지배당하고 세뇌당한 그런 인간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국부론에서도 이런 말이 나옵니다. 탐욕적인 자본가들에게 노동자들이 부당하게 착취를 당하지만 노동자들은 그것을 생각할 시간조차 없다는 것입니다. 자, 십팔 세기 영국의 노동자들은 이 살인적인 노동시간에 잠잘 시간조차 부족했고 여가 시간은 너무 힘이 들어서 그저 술에 취해 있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것이죠. 자, 현재 우리들도 어떤가요? 우리들 대부분은 상당히 많은 시간 일을 합니다. 딱 관두지 않을 만큼만 돈을 주니까요. 좀 더 일해서 돈을 벌어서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에 야근도 하고 더 많은 시간, 뭐 투잡, 쓰리잡까지 뛰면서 일을 하는 겁니다. 자, 아담 스미스가 당시 시대 상황을 정확히 간파하고 이렇게 시대를 초월한 통찰력으로 설명할 수 있었던 이유는 결국 주어진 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진짜 진실이 무엇이고 현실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 고민을 했기 때문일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사회를 바꾸자는 게 아니죠. 자, 경제 상황을 정확히 이해하고 우리가 자본가의 길로 나갈 수 있는 방향을 모색해 보자는 겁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 또는 우리 구독자님들의 자녀들만이라도 세뇌당한 자본주의의 노동자 계급이 아닌 경제적 자유를 얻고 그 노동자들을 부리는 자본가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가르쳐야 할 것이 무엇인지 계속 생각해 보자는 게 제가 지금 유튜브로 여러분께 경제를 쉽게 설명드리는 이유입니다. 자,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자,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지속적으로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